그 집 아들 독서법 시작합니다.
오늘 잃어버린 질문을 찾아서 세 번째 편.
세 번째 편.
제목은?
판도라의 상자.
네, 엄청 유명한 이야기지.
그치.
간단 줄거리?
얘기할게요.
네.
일단 지난 시간에 그 프로메테우스 얘기를 했었잖아.
어,
그때 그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에게 여러 가지 선물 주고 제우스가 분노해가지고 프로메테우스를 바위산에 매달고 간을 쪼아먹게 했지.
응, 응, 응,
근데 이건 이제 그 뒷이야기야.
어,
프로메테우스한테는 동생이 한 명 있었거든.
응, 응,
걔가 에피메테우스야. 그래서 에피메테우스네 집에는 어떤 항아리가 있었어.
응, 응,
근데 어떤 책에는 항아리라고 나오고 어떤 책에는 상자라고 나오는데 그냥 오늘은 상자라고 이야기를 할게.
응, 오케이.
어, 에피메테우스네 집에는 상자가 하나 있었는데 그 상자에는 인간에게 고통을 줄 수 있는 미움이나 질병이나 아니면 질투나 죽음, 병, 증오 그런 것들이 막 담겨 있는 거야.
응, 응, 어,
근데 그런 악한 것들은 인간에게 그 당시에는 필요가 없는 것들이어가지고 에피메테우스가 그 상자 안에다가 그 넣어버렸던 거야.
응,
절대 열면 안 되는 그런 상자였지.
응, 응,
제우스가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에게 불을 갖다 준 게 너무 괘씸했던 거야.
응,
그리고 인간이 불을 사용하는 것도 너무 괘씸했던 거지.
응,
마치 신처럼 불을 사용하다니.
응,
그래가지고 인간을 괴롭히기 위한 그런 계획을 세우게 돼.
응. 못됐다.
어, 못됐지, 아주 못돼. 그게 어떤 계획이었냐면은 에피메테우스네 집에 있는 상자, 그 악한 그런 것들이 담겨 있는 상자를 그 열 계획을 세우지.
응, 응, 응,
그래서 판도라라는 여자를 만들거든.
응,
근데 이 여자는 평범한 여자가 아니야.
응,
신들에게 여러 가지 능력을 선물 받은 여자지.
응, 응. 어떤 능력이야?
아프로디테로부터 아름다움을 선물 받았고, 헤르메스라는 신에게부터 설득력을 선물 받았고, 아폴론이라는 신에게서는 음악을 선물 받았어.
응, 응, 응,
그리고 호기심도 선물을 받았지.
응, 응,
이 호기심이란 게 사실 아주 중요해. 이번 이야기에서.
응, 응,
그래서 이제 그 판도라에게 여러 가지 선물을 준 뒤에 이 판도라를 에피메테우스한테 보내.
응, 응,
그래서 에피메테우스랑 그 판도라가 둘이 사랑에 빠지지.
응, 응,
그리고 결혼까지 하게 돼. 근데 어느 날 판도라가 에피메테우스네 집에 있는 그 상자를 발견하게 된 거야.
응,
판도라가 호기심을 못 이겨 그 상자를 열어보지.
응,
그 상자 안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니까.
응,
그 상자를 열자 온갖 질병과 질투와 그런 안 좋은 것들이 상자에서 막 튀어나와.
응,
그래서 그 판도라가 황급히 이제 상자를 닫자 그 상자 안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게 바로 희망이 그 남았어, 상자 안에.
응, 응,
프로메테우스는 그 바위산에 그 묶여갔잖아.
응,
근데 그 전에 동생 에피메테우스한테 제우스에게부터 어떠한 것도 받지 말라고 이야기해. 에피메테우스는 프로메테우스한테 그런 경고를 받았는데도 제우스가 보낸 판도라라는 여자를 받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상자가 열리게 됐던 거지.
음, 음,
그리고 훗날 이제 사람들이 이 상자를 판도라의 상자라고 이야기를 해.
오케이. 자, 이 이야기에서 어떤 질문을 뽑았어요?
나는 왜 마지막에 희망이 그 판도라의 상자에 남았을까가 궁금했거든.
또 하나는?
에피메테우스는 왜 그런 악한 것들을 쓸모없다고 생각했을까? 이렇게 두 개의 질문을 뽑아봤어.
오케이. 엄마는 희망의 정체는 뭘까?
음,
두 번째는 정말 판도라 때문에 상자가 열린 것일까?
음, 음. 그럼 나는 왜 그 판도라의 상자 마지막에 희망이 남았을까?
어, 오케이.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
오케이. 그건 엄마의 첫 번째 질문이랑 조금 비슷할 수도 있겠다.
어,
희망의 정체가 뭘까랑.
사실 희망은 그런 다른 악한 것들과는 얼핏 들었을 때는 좀그 거리감이 있어 보이잖아.
반대 것처럼 들리지.
그치, 그치. 그래서 그 상자 안에 그런 악한 것들과 희망이 같이 있다는 건 약간 좀 모순되게 들릴 수도 있, 있잖아.
음, 음, 음,
근데 나는 희망이랑 그런 다른 악한 것들이 반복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
음,
그런 악한 것들 때문에 인간의 삶이 좀 피폐해지고 아니면은 고통에 휩싸일 수 있잖아.
음, 음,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인간은 항상 그 다시 희망을 갖잖아.
음,
그리고 무언가를 다시 시도해보잖아.
음,
그러니까 무언가를 다시 시도해보고 또 그게 실패하면은 고통을 겪는다거나 해가지고 계속 그런 희망과 다른 악한 것들이 그 반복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
음, 그러니까 그 인간에게 불행을 주는 것을 반복시키는 애가 희망이다.
근데 또한 희망을 반복시키는 애들도 그런 악한 것들이란 거지.
음, 음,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상자 안에 들어있었던 미움이나 질투나 질병 같은 것들과 희망이 그 어떻게 보면은 비슷한 거여가지고 같은 거여가지고 이제 같이 상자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닌가 싶어.
음, 가, 음, 음, 음. 엄마도 그렇게 생각했었어.
음,
그치. 그럼 엄마는 정말 판도라 때문에 상자가 열린 것일까?
음,
물론 상자를 연 주체는 판도라가 맞지.
그치.
그러나 그 원인을 자꾸 사람들이 판도라의 상자라고 하니까 판도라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통을 겪는다. 이렇게 왠지 원인처럼 들리잖아.
그치. 근데 아무리 판도라가 호기심 때문에 그 상자를 열었다고 해도 그건 그냥 신들이 그 계획을 하고 한 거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그 상자를 연 게 아무리 판도라라도 그 뒤에서 그거를 계획한 신들 때문에 열린 게 좀 더 말이 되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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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판도라가 연 거보다는.
어, 그,
그러면 신들의 상자로 이름을 바꿔야 돼.
그리고 호기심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호기심은 어떤 애인 것 같아?
어. 나 호기심도 사실 희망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거든.
음,
왜냐면은 원래는 이제 호기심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는 좋잖아. 좋은 의미잖아.
음, 음,
근데 이런 신화에서는 호기심 때문에 상자가 열리기도 하고 아니면은 어떤 뜻밖의 일이 일어나기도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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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그 희망도 호기심과 되게 비슷한 아이인 것 같아.
호기심과 비슷한 아이다. 음, 맞아. 그 호기심이 굉장히 많은 것을 발전시키기도 하지만 위험이 따르지.
음,
내가 단순히 호기심을 갖고 일을 막 진행을 해도 결국 그 일 때문에 안 좋은 일이 발생하기도 하니까.
그치.
지금 기술 같은 것도 그런 마찬가지지.
음,
기술이 발전하긴 하지만 이것 때문에 또 우리가 입는 피해들도 있잖아.
그렇지.
그래서 호기심도 사실 두 얼굴이고 희망도 두 얼굴인 거지.
음. 그러니까 이 이야기에서는 그런 호기심이나 희망 같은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음. 사실 죽음, 병, 질투, 증오, 복수 이런 건 되게 명확하잖아. 안 좋은 거.
음, 그렇지.
근데 이 희망과 호기심이란 단어는 안 좋기도 하지만 좋기도 한 거지.
양면성이 있는 거지.
이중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누가 뭘 열었냐라기보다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걸 이렇게 어, 구구절절이 <laughs> 구구절절이 이야기를 만들어가지고 이런 아이들이 나타나서 재미를 더하게끔 한 게 아닐까.
그치. 구구절절의 이야기를. 자, 그래,
저희는 판도라의 상자를 갖고 이런 질문과 이런 생각을 나눠봤습니다.
맞아요. 여러분들도 저희와 다른 질문을 뽑으셨다거나 아니면 다른 생각을 해보셨다면은 블로그나 인스타 같은 데에 마음껏 올려주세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그 집 아들독서법 끝.